일본어로 간단히, 음, 인사말을 하고 있는 송보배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이십일만, 어, 유에스 달러로 이십일만 달러의 우승 상금을 받게 되는, 어, 송보배. 그리고 바로 <laughs> 자동차의 주인공이 되죠.
어, 네.
프로골퍼 송보배님, 귀하를 도민이 행복한 국제자유도시를 실현하고 고부가가치 외국인 골프관광객 제주 유치 활동을 위한 제주특별자치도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한 중간에 이, 삼 주 정도 시합 없고 다 있어요. 매주마다
그 막 지치냐?
네.
지쳐.
<laughs> 육 주 만에 한국에 왔어요. 어저께.
그래도 보배가 전국체전에 금메달을 진짜 그래도 제주도상 두 개를 이 년 연속 타자는 건 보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 잘 나오네요.
자, 앞쪽에 떨어져서 이게 좋군요.
네. 몇 년 만에 한 번 우승을 했으니까.
참 송보배 선수도 흔들리지 않는군요.
그렇습니다. 안 들어가는 것 관계없이 네, 우승이기 때문에. 네.
아주 편안한 경기 끝에 한 번도 선수들에게 역전을 허용하지 않고 침착하게 마무리 짓는 송보배 선수의 마무리입니다.
네.
최종 합계 십오 언더파로 이천구 미즈노 클래식의 우승을 차지합니다. 우승에 이어서, 어, 미국 엘피지에이 투어와 겸하고 있는 이번 미즈노 클래식까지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네.